잠깐만요. 잠깐만. 손전등. 아니, 손전등 안 켜져. 손전등. F 눌렀는데. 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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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할머니 개깜짝 놀랐네. 뒤에서, 뭐야, 이거 또. 왜? 빨리 커피. 커피 마시면서 마음의 진정을 좀 하고, 일단 그 아까 이쁜 여자, 얘 주제에 사귀기엔 좀 이쁜 여자친구였어. 이쁜 여자친구였는데 지금 사 일째 연락이 안 되니까 얘가 지금 미치고 있는 거지. 이렇게 커피 꺼내서 마시고요. 어디, 어디, 아, 비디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 비디오. 어. 내 컴퓨터로 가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회사에서 귀신 나오겠어. 자, 이제 봅시다. 자, 과연 어떻게. 아,
又到咗逃出靈界 點探靈時間。
야, 진짜 대박이라니까. 뭐, 씨발, 깜짝이야. 아, 뭔가 여기서 얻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그냥 이게 끝이야? 밖에 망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밖에 망치를 가져가면 돼? 밖에, 어! 아, 지금 징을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백 퍼센트 이거 징, 징 때리면 백 퍼센트 오거든? 저기, 저기, 저기 의자가 있는데, 아, 여기에 뭐 봉 같은 게 있네, 봉. 아, 봉 너무 좋죠. 너무 쉽습니다. 음. 척척척척. 알아서 척척척. 어? 알아서 척척척. 너무 잘하고 있고요. 자, 이거 갖다 이제 징을 때릴 건데, 징 때리면 무조건 뭔 일 생기니까 놀라지 말자. 정신 차려. 놀라지 마. 놀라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말고 숨을 곳을 찾아서 숨으면 돼. 꿈을 이루지 못한? 아, 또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야 돼? 그쵸. 자. 어디로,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어디로, 어디로, 어, 어디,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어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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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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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어디로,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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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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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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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왜 꺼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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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頭先嗰隻係咩嚟
아, 통풍구. 나 뭐, 헤어핀, 헤어핀으로 하는 건가? 헤어핀. 헤어핀이 아니야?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아, 여러분 다 왔습니다. 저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쉽죠? 아, 이거 재미, 아, 이 정도는 이제 좀 괜찮았다. 챕터 이는 좀 괜찮게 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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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 왜, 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아! 오!
후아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퍼킹! 왜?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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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보여. 오! 어디야? 아! 이 씨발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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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또 갑자기? 잠깐만. 아까 숨을 데가 있나? 숨을 데가 있었나? 숨을 데가 있었나? 숨을 데가 있었어? 잠깐만, 어디 숨지? 어디 숨어야 돼? 어디 숨어야 되지? 자, 문 열어.
頂，道門點解會棘實咗㗎？
어떡하라고! 그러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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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얘가 뭘 해줬구나. 하... 그래서 이걸 여기다 박으면, 어. 박으면 제발 나갈 수 있겠죠? 지금 한 개 먹은 거야? 지금 두 개를 더 먹으라는 거야? 지금, 지금 한 이십 분 동안 하나 먹었는데. 제발, 제발, 이번에는 그냥 제발 좀 되자. 자, 두 칸, 두 칸, 두 칸. 아, 너무 쉽죠? 아, 진짜. 와, 바로 깼습니다. 아, 이거. 하, 너무 쉽죠, 진짜? 음, 너무 간단하고. 이러면 이제, 오, 씨발, 깜짝이야. 아, 이제, 이제 귀신 뒤졌고. 아, 이렇게 생겼었어. 아, 인형이었구나. 아, 야, 진짜. 너무 쉬웠고. 아, 네, 어, 탄내가 여기까지 나네요. 아, 진짜. 죽같이 생겼고, 진짜. 어. 아, 이거 너무 쉬웠다, 진짜. 아, 이거. 어, 씨. 오, 뭔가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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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오. 어, 또 왔어. 어, 어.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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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손전등. 아니, 손전등. 아, 잠깐만요. 잠깐만, 손전등. 아니, 손전등 안 켜져. 손전등. F 눌렀는데. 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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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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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너무 무서워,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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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 아, 제발, 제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으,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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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오! 오, 잠깐만. 오, 정신 차리자. 오, 잠깐만. 여기요, 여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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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같아. 오, 너무 족같아. 오, 너무 족같아. 오, 오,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 있지?
Hello，歡迎嚟到逃出靈界點，我係阿琪。
아, 오, 씨발.
而家我已經到咗慈秀村嘅停車場啦。
오,
聽講呢個屋村成日會有靈體喺周圍遊蕩。
와, 와, 오, 소름 돋아.
今日呢，我就帶咗鬼仔特製嘅測鬼器，準備同大家。
오, 오, 그쵸? 오, 오,
哎呀，頭先喺停車場信號收得唔係好好喎。
오케이.
好啦。
오.